안녕하십니까, 홍성수입니다. 2023년 11월 11일 학생들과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즐거운 빼빼로데이입니다. 빼빼로데이 또 11월 11일 나름대로 하루하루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죠. 하와이 대저택님의 지금 예스24 기타 3대 도서 판매에서 베스트셀러 5 안에 들어가는 더 마인드 이 책을 구입해서 읽고 있는데요. 이 책을 읽다가 오늘 실행에 옮기는 게 제 스타일 아닙니까? 남들이 뭐라 하던 제가 인정하는 삶을 추구하는 제가 인상 깊게 실천해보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와이대저택 따라하기, 더 마인드 따라하기, 실천하기 유튜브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일단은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 책을 이렇게 구입을 해서 읽으면서 셀프 고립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이 더 마인드 책에 의하면, 물론 이 더 마인드 전에 많이 알려진 부분이지만 이렇게 자기가 목표하는 걸 100번 쓰고, 네, 목표를 100번 쓰고 100번 소리내어 읽기, 소리내어 읽으면서 100번 쓰기. 제가 그걸 실천하고 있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리고 손이 아플 지경입니다. 그래도 지금 써서 이렇게 90까지 썼습니다. 나머지 10번은 여러분과 함께 공개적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말없이 쓰게 됐었는데 91, 92, 93, 94, 95 이렇게 말을 하면서 쓰게 되더라고요. 96, 97, 그리고 생각도 하게 되고 상상도 하게 되더라고요. 100. 뭐라고 썼을까요? 제가 한번 읽어 드릴까요? 홍성수는 월 1,000만 원의 수입으로 되었다. 네, 이렇게 썼습니다. 홍성수는 월 1,000만 원의 수입으로 2000년 되었다. 생각보다 시간 많이 걸리죠? 홍성수는 월 1,000만 원의 수입으로 2024년 되었다. 홍성수는 월 1,000만 원의 수입으로 2000 되었다. 뭐라고 썼는지 궁금하십니까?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드릴게요. 홍성수는 월 1,000만 원의 수입으로 2024년 건물주가 되었다. 홍성수는 월 1,000만 원의 수입으로 2024년 건물주가 되었다. 이렇게 쓰면서 어떻게 해서 건물주가 되는지, 어떻게 해서 1,000만 원의 월 수입을 얻게 되는지 계속 쓰다 보니까 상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웃게 되고 미소 짓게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 확언 소리내어 말하고 100번 쓰면서 이걸 100일 동안 하면 성공적으로 목표 달성을 하는 경험자들이 많이 있다고 그러는데 정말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첫날입니다. 2023년 11월 11일 100번 소리내어 100번 쓰기. 저의 목표를 100번 소리내서 100번 쓰기. 시간이 거의 30분 이상 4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 더 마인드 책에 보면 자세히 경험담이 있는데요. 이거 마지막 100번째입니다. 홍성수는 월 1,000만 원의 수입으로 2024년 건물주가 되었다. 그렇습니다. 제가 상상을 공개하고 저의 목표를 공개하고 얼마큼 다가갔는지 또 이 저자 하와이 대저택님의 이 책에 나온 게 얼마큼 제가 따라갈 수 있는지 오늘은 유튜브 하와이 대저택 더 마인드 따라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